안녕하세요, 뾰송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첫 영상이니까 좀 떨리고 뭐 말 실수도 할 수 있는 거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제 영상들은 주로 액괴들 뭐 그런 걸로 음, 찍겠고요. 네, 일단 오늘 만들 액괴는 이 액괴입니다. 네, 일단 되게 좋고요. 어, 실제 색깔은 이것보다 좀 더 진해요. 완전 초코 액괴고요. 아, 이 액괴 이름은 초, 초코송이 탱탱 액괴고요. 네, 일단 정말로 탱탱하고요. 이름처럼 정말 탱탱하고, 네, 느낌 짱 좋습니다. 네, 그리고 손에는 가끔씩 묻는데 제가 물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묻는 거고요. 물 조절만 잘하시면은 안 묻는 액괴 그럽니다. 네, 그러면 준비물 소개를 하겠습니다. 서클통과 서클컷. 서클통은 어, 세 개, 네 개면 더 좋지만 하나로도 할 수 있어요. 물, 붕사물. 붕사물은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모스 물풀, 원하시는 색상의 아이클레이, 마지막으로 선크림입니다. 선크림이 없으신 분들은 핸드크림 사용하셔도 하셔도 되고 로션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먼저 아이클레이를 서클통에다 넣어줍니다. 저는 이만큼 넣어주겠고요. 그리고 선크림을 아이클레이 양과 똑같이 넣어줍니다. 제가 선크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아이클레이 좀 더 넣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계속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클레이가 갈색이 없으신 분은 흰색으로 먼저 사용하시고 마지막에 갈색 물감을 넣으시면 돼요. 갈색이나 갈색, 갈색이나 아니면 검정 색깔 섞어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초콜릿 색깔이 나옵니다. 저는 너무 걸쭉하지 않아가지고 선크림을 조금 더 넣었고요. 너무 걸쭉하신 걸 싫으신 분들은 선크림은 그냥 일 대일 비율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럼 대충 농도가 한 이만, 이렇게 좀 벽에서 떨어질 정도, 조금 벽에서 떨어질 정도처럼 될 거란 말이죠. 그럼 여기에다 물을 바닥에 찰 정도만 넣어줍니다. 네, 이 정도만 부, 부어주시면 되고요. 이 정도, 딱 이 정도만 부어주시면 되고 이거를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네, 이렇게. 그러면 물풀 넣은 것처럼 이렇게 딸려와요. 그럼 여기에다 아모스 물풀을 넣어줍니다. 아모스 물풀은 사분의 일 넣어주었고요. 사분의 일 조금 안 되나? 어쨌든 사분의, 여러분들 사분의 일 넣어주시면 되고요. 모자라면 더 넣으면 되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좀 부드러워져요.
네, 그럼 이건 잠시 치워두고 이 붕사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붕사가루를 아주 조금만 넣었더니 며칠 지나니까 붕사가루가 다 녹았어요. 근데 이게 붕사물 맞거든요. 어, 어, 그냥 맹물에 아무 수돗물이나 뭐 그냥 생수도 괜찮아요. 그냥, 그냥 물에다가 붕사가루 적당량만 넣어주시고 그러면 붕사물 다예요. 네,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붕사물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네, 그럼 여기에다 붕사물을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뭉쳐요. 네, 이렇게 뭉칩니다. 물풀 넣었으니까 당연히 뭉치겠죠. 근데 이게 완성이 아니에요. 액괴는 이렇게 뭉쳤지만 아까 보이는, 보시는 것처럼 탱글탱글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뭘 더 추가하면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탱글탱글해집니다. 네, 그럼 이건 잠시 치워둘게요. 그럼 아까 섞었던 통에다 물을 처음과 같이 넣어주시고 아모스 물풀 사분의 일 넣어줍니다. 삼분의 일도 되는데 이분의 일 안 돼요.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이거는 뭐 많이 완전 잘 섞어주셔도 되는데 뭐 꼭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네, 그럼 여기에다 붕사물을 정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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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 정말 조금. 네. 어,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한번? 네, 뭉쳤습니다. 이렇게 뭉쳐야 돼요. 물을, 붕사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아예 물이 돼요. 네, 제가 벌써 경험을 해봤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투명투명하고 탱글탱글한 액괴가 완성이 됩니다. 네, 그러면 아까 만든 이 완전 잘 흐르는 액점이랑 섞어줘야 됩니다. 이게 이 투명투명한 이 탱글탱글한 액괴가 좀 작아야 돼요. 한 이분의 일? 이거의 이분의 일 정도 돼야 돼요. 네, 그럼 이렇게 또 잘 됩니다. 근데, 근데 이 액괴랑 이 액괴를 왜 많이 틀리냐면 제가 이, 이 액괴는 좀 양을 많이 했고 아까 그 투명투명한 그 탱탱한 뭐 뭐시기 뭐시기 그거를 되게 많이 반복해가지고 했거든요. 뭐 물풀 플러스 뭐 물 그것도 많이 했고, 근데 그건 하지 마세요. 물 됐어요. 그, 그거, 그 과정을 반복 반복했더니 이렇게 탱글탱글해졌고요. 이것, 어, 여러분이 만드신 것도 뭐 그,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노셔도 되고요. 저, 저처럼 그 과정을 계속 반복 반복 하시면 더 좋은 액괴가 만들어지니까 그 방법을 좀 더 추천해드립니다. 네, 그러면 첫 영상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안녕, 뿅.